너무 덥다 보니까요. 주부님들 정말 큰일이에요. 불 앞에 있기가 정말 난감할 때가 많거든요. 조금만 조리하다 보면 땀이 막 줄줄줄 흘러서 아유 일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바로 불 없이 하는 알배추 요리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오, 불 없이 한다고 하니까 아마
네.
네.
지금 많은 주부님들 보시면서 드디어 이런 날이 왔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더운데 잘 됐다.
근데 벌써 불 없이 하는 요리를 제가 알려드리려니까 좀 걱정은 돼요.
네.
7, 8월엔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요리는요. 바로 알배추 토마토 생김치입니다. 헉, 토마토로 김치를 만들어 하실 텐데 토마토가요. 김치 양념에 들어가면 훨씬 더 맛있고 정말 아삭이는 알배추와 함께 식감이 워낙 좋아서 씹히는 맛도 좋을 뿐만 아니라 입맛을 확 살려주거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네네.
요새 참외가 아주 제철입니다. 그래서 알배추, 참외 냉채도 준비했는데요. 요새 옥수수가 좀 많이 나오죠. 단맛 나는 옥수수가 거기에다가 블루베리도 나오니까 이런 것들 다 합해서 그냥 후루룩 냉채로 만들어서 아침 식사로도 좋고 다이어트 요리로도 아주 안성맞춤인 그런 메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네.
이 두 가지 메뉴 제가 알뜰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채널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 뭐 우리 이본 선생님께서 정말 주부님 마음을 잘 아시는 것 같은 게 더울 때 불 앞에 있기 싫잖아요.
아이, 그럼요.
불 없이 요리하는 거 알려준다니까 저도 그렇고 우리 주부님들도 그렇고 오늘 잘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알배추를 준비를 할 건데요. 보통 이제 알배추가 이렇게 요새 속이 아주 꽉 찼어요. 그리고 요거 쌈으로 먹으면 굉장히 고소고소하잖아요.
네.
근데 요거 가지고 이제 김치를 만들 건데 일단은 알배추를 이렇게
아삭아삭 잘.
네.
아.
그리고 앞부분 이렇게 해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툭툭툭 잘라주세요. 툭툭툭. 툭툭툭 어떻게 자르느냐? 그냥 손으로 그냥 뚝 자르셔도 되고요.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요.
어머.
아니면 이런 것들은 그냥 다 그대로 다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너무 큰 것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준비를 하시면 돼요.
음. 네.
이렇게 준비하시면 할 게 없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에?
네?
<laughs>
<laughs> 끝났어요 벌써?
네, 벌써 다 끝났어요.
와.
왜냐하면 요 알배추는 그냥 이렇게 해서 절이지 않고 바로 생김치로 먹을 거기 때문에 소금물에만 헹구시면 되거든요.
아.
그래서 요거 요렇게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미리 조금 썰어놨어요. 자, 그랬으면 요 소금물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요 소금을 이렇게 훌훌 일단 좀 뿌려주세요. 뿌려주시고 4큰술 정도 먼저 뿌려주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물을 넣어서 요걸 헹궈주세요.
아, 절여서 두는 게 아니라 그냥 소금물로 한번
음.
네, 그래서 살짝 숨만 죽여요.
헹궈서. 네.
아.
왜냐하면 너무 뻣뻣하면 또 먹기가 힘들다고 하시니까 이렇게 해서 살짝 숨만 죽이면 약간 야들야들한 식감에다가 약간의 소금기가 있으니까 어때요?
음.
간맞춤도 되겠지요.
아, 그러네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바로 건져주세요.
음.
바로 건지시면 돼요. 자, 그래서 채를 준비하고 난 다음에 바로 건져주세요. 이렇게.
그냥 세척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딱 그
네,
소금물로 그냥.
정도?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생방송 중이라 바로 소금물에 헹궜지만 여러분들은 댁에서 썰은 다음에 흐르는 물에 한 2번 정도 헹구고 나서 그다음에 세척하시면 되겠어요.
네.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토마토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요새 시장에 가니까요. 그래도 왜 만만한 재료들이 있잖아요.
네.
토마토가 제가 가격 보니까 좀 만만하더라고요. 그래서 토마토를 좀 준비를 했는데 이 토마토는 어디에 들어가든 다 맛있어요.
어.
예전에 한번 제가 여기 행복한 아침에서 이 토마토 가지고 김치찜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어.
그쵸?
음.
생각나시죠?
저 그거 집에 가서 한번 해 봐서 아직도 또렷하게 기억이
그쵸?
아, 그래요?
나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 토마토는 정말 휘뚜루마뚜루 막 쓸 수 있는 그런 식재료인데
<laughs>
네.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이렇게 반을 딱 갈르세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요 꼭지 부분만 이렇게 골라내세요.
아. 네, 꼭지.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가로로 썰어요. 가로로.
음.
되도록이면 조금 얄푼얄푼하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왜 가로로 써냐 하면 세로 썰기를 하면 안쪽에 있는 씨가 다 나오기 때문에 지저분해요.
아, 그러네.
그래서 가로 썰기를 해요. 이렇게 썰어주세요.
건강식 토마토.
칼이 조금 잘 들면 더 좋아요.
예. 음.
아, 저는 요즘 집에서 토마토 잔뜩 사다가 갈아서 또
네.
최고죠.
많이 먹어요. 네. 꿀 살짝 넣고.
아.
저는 요새 이 토마토 가지고요. 파프리카 같이 해서 먹기도 하고요.
아. 네.
그리고 알배추로 이렇게 김치도 담아 먹는데 요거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토마토도 준비를 해주세요.
음.
그러면 이제 다 됐어요. 그러면 집에 있는 뭐만 준비하냐면 쪽파만 하나 썰어주시면 돼요.
네.
쪽파만 요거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또 쪽파가 약간 또 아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앞쪽 부분만
네.
음.
이렇게 약간 가른 다음에 요거 쫑쫑쫑쫑 썰어서 그냥 바로 집어넣으시면 돼요.
오늘 색들이 다들 빨갛고 초록에
너무 예뻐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입맛이 확 살죠.
노랑에 막.
네.
네.
네, 너무
왜 불 없이 요리하는데 조금 맹숭하면 싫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색깔을 조금 제가 넣었어요.
예.
음.
근데 만약에 집에 우리 집에 파프리카가 좀 노란색이 있는데 같이 넣으셔도 괜찮아요.
음. 아.
청피망이 조금 있어요. 청피망도 넣으시면 되는데 청피망은 토마토랑 같이 먹었을 때 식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쓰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알배추 쪽에다 같이 넣을 거예요.
아.
음.
파도 들어가고.
자, 이제 다 됐으면 이제 양념만 하면 돼요. 너무 쉽죠?
네.
네. <laughs>
요거는 아마 예인 씨도 집에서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랬으면 요거 이제 고춧가루로 양념을 할 거니까 고춧가루 넣으시고요.
<laughs>
그다음에 여기에다 진간장 넣습니다.
음.
진간장. 그리고 여기에 식초가 조금 들어가요.
음.
식초가.
음.
아니면 레몬 좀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물엿이 약간 들어갑니다.
음.
토마토에 단맛이 있고 짠맛도 같이 갖고 있는데 그래도 알배추가 제가 살짝 달다고 했잖아요. 노란 쪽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알배추의 노란 맛을 훨씬 더 잘 살려주는 게 또 물엿이기도 하거든요.
네.
아니면 올리고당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아무래도 김치니까 마늘 좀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소금이 약간 들어갑니다. 저희가 지금 소금을 절이지 않고 소금에다가 헹궈만 냈잖아요. 그러니까 소금 간을 조금 좀 하셔야 돼요.
음.
자, 그랬으면 마지막에 참기름하고 깻가루만 넣으면 되니까 요걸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음.
이제 김치 양념 하시는 거예요.
음.
자, 근데 속배추, 토마토, 생김치는요. 익히지 않고 바로 드세요. 그래서 겉절이처럼
아.
겉절이.
잡수시고요.
예.
네.
만약에 이게 좀 새콤하게 익었다 그래도 맛있긴 하지만 이왕이면 그냥 잡수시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아, 좀 새로울 것 같아요. 토마토 김치인 거잖아요.
네.
어.
음.
예전에는요, 외국에 가면 김치 먹고 싶잖아요. 양배추하고 토마토하고 김치 만들어 먹었어요.
아.
어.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요. 섞고 난 다음에 제가 장갑을 하나 더 끼고 양념을 좀 버무릴게요. 자, 토마토 먼저 넣게 되면 수분이 많이 생기겠죠.
네.
그래서 요 알배추 먼저 넣고 양념을 합니다.
음.
아, 저 알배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저 된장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죠.
예.
아.
이렇게 해서 양념을 먼저 좀 버무려 주세요. 색깔을 먼저 입혀요. 굉장히 아삭아삭하면서 요 씹히는 맛이 있어서 우리가 왜 소리가 즐거우면 먹는 즐거움도
음.
맞아요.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게
자, 요렇게 좀 됐으면 요 상태에서 이제 토마토를 넣어요.
아.
토마토를. 저는 여기 김치에 넣은 토마토가 엄청 맛있기 때문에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음.
아, 좋죠.
여러분들은 가감을 해서 넣으시면 돼요.
아, 버무림 ASMR. <laughs>
<laughs> 진짜 음식은 씹는 맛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다 됐어요?
듣는 맛도 있고 보는 맛도 있고.
식감이라는 거.
다 됐으면 아까 제가 소금을 조금 남겨놨었어요.
아, 그걸 좀 더 뿌리나요?
여기에다가. 예. 그래서 요거를 마저 이렇게 뿌려주세요.
어.
뿌려주고.
그래서 미래 예측에서 제일 틀린 게 음식이었어요.
어.
미래 예측에서요?
21세기에 알약 같은 거 먹으면 포만감이 생겨서 음식은 안 한다 이랬는데
네.
아.
완전히 빗나간 예측이에요.
그쵸?
맞아요.
예.
음식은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아.
로보트가 아무리 하는 시대가 돼도 손맛을 어떻게 따라가겠어요.
예.
맞아요.
자, 그리고 살짝 참기름 넣어주시면 더 좋고요.
참기름.
여기다 이제 깻가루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깻가루.
아우 맛있
제가 무치면서 침이 입안에 하나도 안 고여요.
<laughs>
이렇게 버무리세요. 제가 양념을 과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토마토가 갖고 있는 염분기가 있거든요. 그걸 그대로 살려서 잡수시면 좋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과하게 여기다가 양념을 안 하셔도 돼요. 이제 다 됐습니다.
네. 와.
아, 요거 맛있겠는데요?
어.
향이 좀 넘어오네.
침이 막 넘어가요. 자, 제가 조금씩 담아드릴게요.
네.
한번 잡숴보세요.
야, 이거 기대됩니다.
요건 샐러드처럼 잡수시면 더 좋아요.
네.
그러네요.
야.
토마토는 저것도 프라이팬에 이렇게 달궈가지고 기름 넣어서 그
그쵸? 네.
그러면은 또 영양분이 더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겠네요.
구워내도 좋죠.
달걀하고 같이 버무려서 먹으면 또 맛있어요.
아우.
끝나죠.
이런 방식으로는 또 처음이에요, 김치로는.
그쵸?
음.
근데 일단 향이 좋네요.
아우, 참기름, 향이 확 올라와서
일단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샐러드처럼.
보자.
음. 오.
아우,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요.
그쵸? 아주 시원하죠?
음.
불 없이 하는데 맛까지 이렇게 시원하면 아주 금상첨화잖아요.
와. 와.
나 토마토가 이렇게 들어간 게 나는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죠? 아, 여름철에 입맛 없잖아요. 뚝 떨어질 때 이거 먹으면
이거는 원래
뭔가 단맛이 나면서도 뭐 상큼하면서
네.
예.
와.
그리고 과하지 않은 양념 맛 때문에 부담 없이 즐기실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알배추 토마토
네. 음.
저는 이거 싱거울 거라고 생각도 했는데 심심하지도
생김치예요.
음.
않고.
짭짤한데요, 원래?
음. 음.
야, 이거 아주
기본에 간이 좀 있으니까요.
음.
왜 이렇게 요리하시면서 아, 막 입에 군침이 돈다 하신지 알 것 같아요.
그쵸?
먹으니까.
음.
네.
음.
제가 가끔가다 여기서 이제 요리할 때 제가 이제 침이 고여서 꿀꺽꿀꺽 <laughs> 삼킬 때가 있거든요.
<laughs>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맛있는 냄새에 제가 막 취해요.
<laughs>
<laughs>
야, 그리고 이거는 불 없이 하는 것도 좋고 좀 익혔다 먹지 않아서 더 좋은 것
맛있다.
그쵸?
같아요.
바로 드시면 더 좋습니다.
하자마자 바로.
네.
음.
우리 입맛에 딱 맞는 샐러드네.
네.